곡 조금 <laughs> 올려주시면 되고요.
오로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오로지 당신 너무너무 사랑해. 나에게 당신뿐이야. 세월이 가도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사는 게 힘들어도 세상을 다 변해도 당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가슴 아픈 사연일라 이제는 다 추억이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불어도 오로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좋다. 예! 오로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오로지 당신 너무너무 사랑해. 나에게 당신뿐이야. 세월이 가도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고맙습니다. 사는 게 힘들어도 세상을 다 변해도 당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가슴 아픈 사연일라 이제는 다 추억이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불어도 오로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차례 경례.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것도 안 주셔도 되는데. 아, 알겠어요. 아우, 사랑 그만하세요. 너무 사랑해고 죽겠어요. 집에서 부부싸움 나요. <laughs> 자, 일명 오늘 이거 첫 곡, 첫 주신 분에게 콜라병 갑니다. 이 콜라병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할 때 이거 눌러달라고 그거 이거 좀 해주세요. 에코 좀 여주세요. 일명 콜라 갑니다. 잘라. 이거 좀 여주세요. 어디 있어요? 이거 여달라고. 어디 있어? 총무님, 이거 할 때 눌러주셔야 돼요. 네. 일명 장전 준비. 가자. 여보세요.
감독님 하나 주세요 저희한테.
아, 그걸 말을 안 했구나. 아, 괜찮아. 그래, 캔디 네가 해라. 아, 내가 했냐?
저 파란불 들어와야 돼.
어디? 아, 저기. 안 눌러. 아, 나가는 거래. 한번 해봐봐. 아, 아닌데. 아, 아닌데. 안 되는데.
일로 갖고 와봐, 내가 누를게.
얘네들 컴맹들인가 봐, 바보들. 기계만 좋으면 뭐해. 여기 봐. 기계만 좋으면 뭐해. 사용할 줄 모르네. 왜 좋은 시설만 가지고 뭐해. 사용할 줄 알아야지. 한 사람. 에. 거기 켜야죠. 그거 눌러놨잖아요. 아우, 그걸 계속 켜놔야지. 이제 꺼, 꺼, 꺼. 됐어. 아우, 바보들. 끄라고! 아, 줘봐, 내가 할게. 아우, 아, 내가 할게. 줘봐. 아우, 내가 하는 게 맞지. 뭐, B번, A번.
빨간 거 켜고.
아, 빨간 거 끄고. 어?
새까만 거 끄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빨간 거 켜고.
검은 거 켜고. 아, 하나로가 아니라. 가자. 일명 갑니다. 그거. 아, 어렵다. 야, 여기는. 여기는 최첨단이네. 어렵네. 여기는 어려워. 그러면 기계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그러면 노래 한 곡 다 할까요?
네.
혹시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지라? 아, 그 집 앞 내가 조금 이따 갈게. 여기. 네? 아, 소풍 같은 인생. 아, 내가 그러면은 1+1으로 또 여보세요. 마이크가 자꾸 줄어들어요. 자, 네. 소풍 같은 인생. 마이크 다이 좀 주실래? 네. 오늘은 왔으니까 기타까지 들고 이거 제 기타입니다. 예. 이 미니 기타예요. 네. 뭐 기타를 뭐 사람 키 맞춰야 되지. 키가 왜 이렇게 기타가 작냐 그러지 마세요. 지금은 오늘 생방송이라서 비가 와서 이 전기의 흐름에 따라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았죠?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너무 그 음향 감독님 그 긴장 안 해도 되고 편안하게 평상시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아무 그런 거 따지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뭐 해주는 대로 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해주세요. 네, 준비됐으면 갑시다. 디스코 5번을 해서 조금만 빠르게, 조금만 빠르게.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너도 나 한번 왔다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가는 것 붙잡을 순 없다면 서분하지 서분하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다 같이. 음악 조금만 더 올려봐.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너도 나 한번 왔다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가는 것 붙잡을 순 없다면 서분하듯 서분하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다 같이. 자, 손 준비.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건 붙잡을 순 없다면 소풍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계속 갑시다. 자, 계속 가자. 자, 빠르게. 자, 계속 빠르게. 쭉 빠르게 했다가 조금 느리게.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이면 뭘 하나.
좀 빠르게.
슬피 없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랴. 친구야, 인생은 흘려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나나나 나나나. 이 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드려진 술잔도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에 세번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차렷! 형님! 왜 이렇게 지각했어요? 일찍 와야지, 일찍. 그리고 오빠님은 문에 매너가 빵이다. 지금 가수가 지금 앞에서 노래하고 있는데 가수 앞에서 춤추. 아우, 아니 그래도 안 줘도 되는데. 응. 조심. 그리고 여보세요. 내가 자리를 정해줄게. 일로 와. 잠깐 카메라. 어? 아, 여기 있으면 돼. 그래, 거기 있어. 여기도 카메라가 있어. 이 나무에도. 이 나무에 카메라가 지금 4대나 있으니까 거기서 해. 오늘 늦게 왔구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일찍 와야지. 일찍. 네? 아, 예. 잠깐 갔다 와서. 갔다 와서. 뭐, 이건 아니죠. 예. 자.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잠깐만 있어봐. 아, 우리 에너지님이 오셨네. 늦게 오셨네. 지각했네. 잠깐만 있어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그 노래 말고 여기 있어. 지정곡에다가 또 이벤트곡에다가 밑에 있는 이벤트곡, 이벤트곡 가면은 오케이. 이거 켜놓고. 됐다. 준비! 가자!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하나, 둘, 셋, 넷.
엄마 손잡고 하늘이 갈 때.
음악만 꺼, 음악만. 이건 아직 캐는 게 아니야. 여보세요! 에어컨을 아직 캐는 게 아니고요. 음악만. 다시 해야죠. 아우, 진짜 오늘따라 내 고탕 얘기를 캔디품마니 음악만 꺼, 음악만. 아씨, 진짜. 우리 허 실장님 어디 갔어? 아우, 좀 제대로 가르쳐라고 내가. 에, 허 실장님!
엄마! 없지. 야, 임마! 없을 때 욕해도 되는데 여기 캔디품바님 팬들이 많아갖고 돌멩이 나요. 안 돼. 여보세요. 내가 그렇게 매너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다 지금 실방에 지금 전국으로 파지는데, 아, 조팔구 욕쟁이구나. 욕을 그렇게 잘하는가 소문나. 저는 욕 안 합니다. 캔디품바가 시켰어요. 지금부터 일반 준비 가자.
나뭇가지에 새처럼 날아가는 솜사탕, 하얀 눈처럼 피고도 깨끗한 솜사탕.
하나, 둘, 셋, 넷. 차려. 잠깐. 일반 장교 준비할 때 말하라고 바보야. 아우씨. 안 그러면 너도 이제 갈아치운다. 이제 안 그러면 영심아 품바로 안 친다. 대학교 나왔다며. 영어로 에코. 아니다. 한국말로 에코, 영어로 리볼버. 아이씨, 난 배웠단 말이야. 일반 장교 준비! 가자! 아? 또 가자고? 근데 그 대신 도망가면 죽인다. <laughs> 아, 오늘은 비 와서 못 도망가겠다. 저번에는 저쪽까지 갔더라고. 아, 조심해. 나만 시키지 말고 여기도 좀 시키고 그래요. 알았죠? 차렷 가자!
나뭇가지에 새처럼 날아가는 솜사탕, 하얀 눈처럼 피고도 깨끗한 솜사탕.
내가 붙여야지. 하나, 둘, 셋, 넷. 그게 우리 교가예요. 아, 우리 여기 창시자가 있거든. 그거 안 틀어주면 삐져. 좀 삐지면은 좀 오래 가. 그래서 해줘야 돼. 자, 아슬아슬 그 지정곡이 다 있어요. 거기 라이브 7080 느린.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손을 잡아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내 사랑은 당신이에요. 한 번만. 이 세상에 태어난 거지 같은 사람, 하고 싶은 내 마음 알아줄 사람, 언젠가는 당신을 우연히 만나 바보 같은 내 마음 고백할래요.
자, 다 같이!
나나나 눈이 멀어 당신만 보여요. 나나나나 귀가 멀어 당신만이 들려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손을 잡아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맘을 받아주세요. 내 사랑은 당신이에요.
자, 캔디 가자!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손을 잡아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맘을 받아주세요. 내 사랑은 당신이에요. 이 세상에 태어난 불같은 사랑 하고 싶은 내 마음 알아줄 사람 언젠가는 당신을 우연히 만나 바보 같은 내 마음 고백할래요.
자, 다 같이!
나나나나 눈이 멀어 당신만 보여요. 나나나나 귀가 멀어 당신만이 들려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손을 잡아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 맘을 받아주세요. 내 사랑은 당신이에요. 내 사랑은 당신이에요.
박수! 자, 그러면 이제 우리 30분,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지 마요. 내가 할 거예요. 지금 그 집 앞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캔디품마님 와갖고 캔디품마님 노래는 안 하노 안 돼. 해줘야지. 지정곡이 있어요. 첫 번째 곡이 당신뿐 갑니다. 우리 캔디품마님이 내한테 올린다고 나보고 이 곡 사갖고 가재. 그래 내가 돈이 없어. 그래갖고 좀 짧게 느린 곡에 느린 곡에 느린 곡에 있다. 봐봐라.
거기 있다 그 됐나? 그것도 조금만 세 개만 빠르게 해도 세 개만 빠르게 해서. 자, 우리 이 노래는 우리 여기 우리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예전에는 우리 가수로 활동을 하시다가 지금은 우리 품바, 우리 가수로는 우리 정혜주 가수님이고요. 지금 품바님은 닉네임은 우리 캔디 품바님인데 지금 활동을 계시고 있는데 인기 많아요. 인기 많고 근데 한 가지 흠이 있다면 나보다 키가 크다는 거. 키가 좀 <laughs> 같으면 이렇게 같이 좀 사이즈를 맞추겠는데 키가 너무 잘라갖고 내 반만 잘라달라 했더만은 가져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이거는 진짜 전주가 좋아해. 나는 이 앞 전주가 진짜 이게 빠빠라 빠빠빠 이게 신나. 준비됐으면 가자! 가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내 사랑 당신뿐이에요. 당신은 몰라요, 내 마음 몰라요. 어떻게 해야 내 마음 전할까요? 내 청춘 모두를 당신에게 주고 내 인생까지 당신께 걸었습니다. 좋을 때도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한평생 사랑할래요.
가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에요. 당신은 몰라요, 내 마음 몰라요. 어떻게 해야 내 마음 전할까요? 내 청춘 모두를 당신에게 주고 내 인생까지 당신께 걸었습니다. 조심하세요. 절대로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게 쉽지 안 되지만 한평생 사랑할래요. 절대로 미울 때도 있지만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게 별빛과 변해가지만 당신만 바라볼게요. 당신은 나만의 사랑.
씨, 내가 거지한테 팁 받기는 처음이네. 공연 도중에. 고마워. 아이씨. 어? 아? 허수아비? 아, 영심아 품바님 허수아비? 나 그거는 못 배웠는데 그거 내가 도로 10,000원 줄게. 내가 공부할게. 공부할 테니까. 아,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너도 역시 여자. 나 여자야 아니고 남자야. 오빠 고마워요. 감독님. <laughs> 감독님, 아니 나만 바라봐. 아, 이게 내가 똑을 내가 눈치를 보면서 해야 되네. 우리는 다 이해해 괜찮아. 걱정하지 마. 자, 그러면 너도 역시 여자구나. 그거 한 곡 올려드릴게. 예? 어?